안녕하십니까. 어, 리베라또입니다. 어, 어, AV Studio Pro 많이 배우고 있고 학습을 많이 하고 있나요? 예, 이 프로그램이 아, 참 초보자한테는 굉장히 편리하고 좋습니다. 근데 프리쇼보다는 기능 면에서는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초보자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프로그램 같아요. 오늘도 어, 다중 그 애니메이션 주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항상 그렇듯이 빈 슬라이드를 하나 하고 삼십 초를 주겠습니다. 삼십 초 주고 객체 애니메이션 들어가서 화면 크기를 한 이십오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프레임을 하나 주겠습니다. 프레임 들어갔죠? 그래서 이미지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여기서 요, 어, 이름을 일이라고 지어야 되겠어요. 찍고 애니메이션 들어가서 확대를 사십 정도 하고 이렇게 밖으로 끄집어 내 가지고 에, 회전해서 이렇게 한 삼십이 정도, 그죠? 됐죠? 이 상태에서 어, 여기 지금 영 초니까 키프레임을 약 이 초에서 추가하고 여기서 정확하게 이 초를 적어줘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이 초 되죠. 딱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렇게 정확하게 오게끔 속성에 가서 테두리를 안 줬네요. 테두리를 줘야 되는데 까먹었습니다. 네, 테두리 되셨죠? 확대에 가서 좀 크게 하고 한 오십 정도 하고 예, 회전을 좀 더 많이 주고 조정하면 됩니다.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되죠. 자, 음, 이 상태에서 이걸 복사합니다. 그리고 키프레임 해가지고 컨트롤 V, 다시 컨트롤 V, 다시 컨트롤 V, 다시 컨트롤 V, 다섯 장을 갖다 복사해요. 그래서 이걸 번호를 명령이 좋겠죠. 이 번을 하고 그걸 삼 번을 하고 그걸 사 번을 하고 그걸 오 번 됐죠. 자, 이 앞번에 했다시피 일 번에서 컨트롤을 잡고 이렇게 선택을 하면 키프레임이 다 보인다고 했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어, 잘 해야 됩니다. 아, 이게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네요. 반대로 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일단, 일단 키프레임을 옮겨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번을 지정해 가지고 컨트롤 키를 잡고 이 초니까 약 한 육 초 정도, 이렇게 삼 초 정도를 눌러가지고 간격을 삼 초 정도 하면 되겠어요. 육 초 됐죠. 다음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또 눌러서 이렇게 하고 어, 사 초 간격이니까 육 초니까 십 초가 가야 되겠죠. 이렇게 십 초, 십 초, 십 초가 됐잖아요. 그죠? 다음에 컨트롤 키를 잡고 십이 초니까 십육 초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십이 초니까 십육 초, 초가 약간 떨어졌네요. 팔 초니까 십이 초가 돼야 되는데 잘못한 것 같아요. 십이 초를 딱 맞춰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게 십삼 초, 십사 초니까 십사 초니까 얘는 십칠 초가 돼야 되겠죠. 십칠 초, 십칠 초. 예. 요거는 십구 초, 그러니까 사 초 간격이 생겨 십팔 초가 돼야 되네요.
네. 그 다음에 십팔 초, 이십 초니까 여기는 이십사 초가 돼야 되겠죠? 이십사 초. 네. 이걸 이제 바꿔줘야 되겠네요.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요걸 올리는 것은 컨트롤 키를 잡고 page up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Page up. 단축키를 많이 써야 돼요. 컨트롤 키를 잡고 page up 하면은 이 방향이 바뀝니다. 네. 이제 한번 해볼까요? 쭉 내려오고, 어, 내려오고, 쭉 내려오고, 또 내려오고. 자, 여기서 이제 너무 같이 겹치니까 약간씩 어, 위치를 이동시켜 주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이 번, 어, 어, 이 번, 어, 일, 이, 네. 네. 이 번을 이동해야 되겠네요. 애니메이션을 가서, 어, 약간 위로 올려가서, 요렇게. 그죠? 삼 번 또 약간 올려서 요렇게. 그 다음에 사 번 이렇게 딱 찍어줘야 와요. 약간 올려서 약간 이렇게. 네? 오, 이 상태에서 여기를 찍어야 이게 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잘 유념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씩 이동시키면 되겠죠. 네. 이제 한번 해볼까요? 음, 양 내려오고, 두 번째 거 내려오고, 세 번째 거 내려오고, 번째 거 그리고 에, 됐습니다. 어때요? 재밌죠? 예, 초보자는 아주 이게 재밌어요. 자, 여기서 이제 바닥에 뭘 하나 깔아봐야 되겠죠. 자, 추가해가지고 빛과 분배기 이렇게 해서 여기서 예, 이미지를 하나 가져옵니다. 추가 이미지. 어, 저는 여기에 지아이에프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이게 지아이에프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걸 제거하고 그걸 마스크를 하나, 빈 마스크 추가해가지고 그래서 추가 이미지 이걸 하고 어, 들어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 추가 해가지고 이미지 해가지고 음, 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추가 해가지고 예, 이걸 넣으면은 좋을 것 같네요. 볼까요? 근데 사진을 안 바꿨네요. 단 어, 이미지를 바꿔줘야 되겠어요. 그죠? 예, 이 번을 바꿔주고 이렇게 사진 바꾸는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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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주고, 이거는 제거를 하고 다르게 바꿔야 돼. 여기서 이미지를 하나 넣고, 어, 이 이미지를 하나 넣고 케이케이면 여기서 마스크를, 빈 마스크를 씌워 가지고 여기서 아까 지아이에프 이미지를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지아이에프 이미지 요거 가져오고 완전 늦게 들어오는, 그죠? 그래서 내용에서 추가해가지고 색깔을 흰 색깔로 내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 케이케이를 약간 어, 블루를 약간 이렇게 약간 블루 이렇게 해서 부르거든요. 그래서 어제 이야기했듯이 마스크 스텐실은 그 동영상이나 이 위치 변화시키는 거하고 바탕은 그 동영상에 나오는 별표 모양의 색깔을 그 결정짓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요걸 잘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해볼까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게 지금 블루를 줬더만은 별로 좋지가 않네요. 어, 블루를 안 주는 게 좋겠네요. 이게 블루를 줬더만은 자체가 변해버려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그 크기를 변화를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키프레임 한 개 주고, 여기서 가운데에 와서 키프레임 하나 주고, 주고 확대를 가운데서 크게 하고 이동을 약간 이렇게 이동. 어, 컨트롤. 예, 요 이미지를 이동해야 되는데 잘못했어요. 그래서 확대를 이렇게 해서 이동을 약간 이렇게 또 약간 내릴까요? 닫기 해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네, 다 된 것 같아요. 뒤에 움직이죠, 슬슬.
예. 이 상태에서 음악 주는 건 알죠? 음악은, 음, 음악은 이렇게 준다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간단해요. 음악 주는 것도 엄청 간단하죠. 내려가지고 하면 돼요. 봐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게 프로쇼보다는 초보자가 하기 훨씬 쉽네요. 또 이 상태에서 예, 또 이게 전체를 변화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게 키프레임 여기를 갖다가 해가지고 어, 여기서 요 밑에 걸 제외하고 요, 요 자체를 아예 키프레임 자체를 움직여 버립니다. 그죠? 그래서 그래서 키프레임 하나 줘가지고 에, 이동해 가서 서서히 이렇게 이동하게끔 한번 볼까요? 굉장히 좋아요, 이거. 네. 전체가 이동합니다. 이동하죠, 서서히. 예. 예, 이게 전에 같으면 이게 상당히 그 이 자체를 이동시키려면은 마드, 마드 플레이, 플레이 들어가 가지고 다 지정을 해야 되는데, 얘는 엄청 간단합니다. 이 키 프레임 자체를 갖다 이동시켜 버리면은 이 전체가 이동을 해요. 그래서 초보자들은 상당히 이거 괜찮은 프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해가지고 어, 그 사진 이미지의 대가가 <laughs> 동영상에 만드는 대가가 되기 바랍니다. 상당히 괜찮은 프로그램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아, 이 강의 자료는 동영 어, 자료실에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 다운받아 가지고 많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